Hello everyone, this is Julie again and I'm back at the studio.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튜디오에서 카메라를 켜보았습니다. 오늘 황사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I wear a mask and I also wear glasses on to protect my eyes. 오늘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셔야 되고 또한 뭐 가릴 수 있다면 저처럼 안경, 보안경을 끼는 것도 필요하겠죠. 오늘은 먼지와의 전쟁이라는 주제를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미세먼지, 황사, 그리고 봄철이면 이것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꽃가루 알러지, 요 세 가지 표현만 딱 오늘 알려드릴게요. 그렇다면 여기서 첫 번째 단어, fine dust, fine dust. Fine 하면 아주 미세한을 뜻해요. 그래서 fine dust 하면 미세먼지를 뜻합니다. 문장으로 예를 들자면 The fine dust level is very high today, so you should wear a mask. 오늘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높아. 그래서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두 번째 표현, 오늘 같은, 어제, 오늘, 그리고 아마 내일까지도 이어질 것 같긴 해요. 황사, 황이 노란색이죠. 그래서 영어로도 그대로 yellow, 사는 먼지, yellow dust, yellow dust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문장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I hate spring. 봄이 너무 싫어. Because of the yellow dust. 황사 때문에. It makes it hard to breathe. 숨쉬기가 너무 힘들어요. Especially in summer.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꽃가루 알러지. 요즘에 알레르기란 표현 안 쓰죠. 그대로 allergy. 한국식으로도 알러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꽃가루는 P로 시작합니다. Pollen. Pollen allergy. Pollen, pollen. 사용 예제를 들려드리자면 When the flowers bloom, 꽃이 만개하면 my pollen allergies kick in. 내 꽃가루 알러지가 막 이제 생겨나. 오늘 배운 표현 그러면 잘 기억해 주시고요. 첫 번째 뭐였죠? 미세먼지, fine dust, fine dust. 그 다음에 황사, yellow dust, yellow dust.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꽃가루 알러지, pollen allergy, pollen allergy. 꽃이라고 해서 막 flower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Pollen, pollen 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공유까지 해주시면 더더욱 좋습니다. Anyway, I'll come back later. Bye bye.